화려하지 않아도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삶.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나의 행복이라오. 오늘은 유엔에서 제정한 국제 행복의 날이라고 합니다. 국제 행복의 날은 이천십이 년 유엔 총회에서 제안되었는데 백구십삼 개 회원국이 이 제안에 만장일치로 찬성하여 채택되었다고 하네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순절로 보내고 있는 삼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에 힘입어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 넘치는 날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아 우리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아 우리 나음을 받았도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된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 예수, 마라나타 주 예수, 영광 받아주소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께 담당시키셨도다.
슬기로운 찬양 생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이 국제 행복의 날이라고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는데 어, 이런 날이 있는지는 저도 <laughs> 네, 처음 알았습니다. 오늘 오프닝 써주신 글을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 음, 행복의 날, 오늘 하루 우리 남성교회 성도님들도 모두 주님 안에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행복이 그렇죠. 어, 세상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기준 안에서 어, 처음에 오프닝 때 읽어드렸던 그 찬양 가사처럼 그러한 행복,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에 우리의 행복, 우리가 행복함을 느끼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어, 기도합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김민정의 할렐루야 주 예수였습니다. 어, 이 곡은 김민정 님이 살아오면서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신앙 고백 같은 곡이라고 합니다. 음, 살면서 이해되지 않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어, 모든 일이 결국 내 힘과 의지가 아닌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신 것에 대한 감사함을 담았다고 하네요. 네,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어, 처음 들으신 곡의 가사 첫 줄의 내용과 같은 우리 모두 양과 같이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요. 범죄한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커스의 우리 모두 양과 같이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우리 죄 위한 어린 양이 되신 예수님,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우리 모두 양과 같이 길을 잃고 제갈 길로 갔네. 범죄하여 주 영광을 잃어버렸네. 주의 영광을 다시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가운데 살게 하소서. 오 주여, 은혜와 자비 이 땅을 고치소서. 우리 죄를 사하소서. 주의 영광 다시 보게 하소서.
멸시받고
멸시받고 거절당하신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우리 고통 우리의 죄악 가져가셨네. 아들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하사 아버지 앞에 경배하게 하소서. 오 주여, 은혜와 자비 베푸소서. 이 땅을 고치소서. 우리 죄를 사하소서. 주의 영광 다시 보게 하소서. 은혜와 은혜와 자비 베푸소서. 이 땅을 고치소서. 우리 죄를 사하소서. 주의 영광 다시 보게 하소서.
네, 지난 시간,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오랜만에 사연과 함께 신청곡이 들어와서 어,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무려 한 달 전이었는데 어, 이제야 소개를 해드리게 되어서 좀 죄송, 어, 신청자분께, 사연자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럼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 교회는 다니지만 한 번도 제대로 된 기도를 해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 걸까 하는 의문도 들고 계시다면 왜 나는 도와주지 않으실까 하며 원망이 들어 기도하는 시간마다 눈만 감고 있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게 보여주기식 신앙생활을 이어가던 중 수련회 저녁 집회 시간에 전도사님이 주님께서는 간절히 찾는 자에게 찾아오신다는 말씀을 듣고 처음으로 열정적으로 주를 찬양하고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성령이 오셨네 라는 찬양을 부르게 되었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오며 그동안 힘들었었던 일들이 생각나고 뭔가 위로를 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정말 주님이 저와 함께 해주신 거겠죠? 네, 이렇게 사연과 함께 김도현의 성령이 오셨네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어, 아마도 이전에 올려주신 사연을 보면 이제 수능을 준비하는 고등, 고등학생인 것 같은데요. 사연을 읽으면서 뭔가 벅차오르는 그런 감동이 좀 있었습니다. 수련회를 통해 성령 충만함을 구하고 찬양하며 위로받는 시간을 보냈다는 말에 어, 지난 저희 고등부 겨울 수련회가 떠오르기도 했는데요. 청소년 시기에 성령을 간절히 구하는 우리 사연자님께 정말 성령 충만함과 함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순간이 빨리 오길 저 또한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성도님들께서도 우리 교회의 청소년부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사람들의 말과 기준에 흔들리지 않으며 성령을 구하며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학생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신청해 주신 김도현의 성령이 오셨네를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며 모두 평안하세요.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엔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